자, Visual Studio가 잘 설치되었다면 이 Visual Studio를 통해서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기본적인 절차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윈도우의 시작 메뉴에서 Visual Studio 프로그램을 실행을 해줍니다. Visual Studio의 첫 번째 화면은 어떤 작업을 수행을 할 것인지를 선택하는 부분인데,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드는 작업을 할 것인지 혹은 기존의 프로젝트를 여는 작업을 할 것인지 등에 대한 처리 작업들을 수행을 할 수 있습니다. 뭐 일반적으로 우리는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면 되는데, 여기서 프로젝트라는 것은 하나의 프로그램을 작성하는 데 필요한 연관되어진 파일들을 한 덩어리로 묶어놓는 그런 개념에 해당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음식을 만든다라고 하면 각종 재료들을 그릇이나 혹은 쟁반 같은 데 같이 모아 담는 것에 비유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래서 새로운 프로젝트 만들기 선택을 해주면 현재 Visual Studio 프로그램을 통해서 어떤 종류의 프로그램을 만들 것인지를 선택할 수 있어요. 이 Visual Studio는 다양한 종류의 프로그램을 만드는 데 사용되어지는 그런 통합 개발 환경이다 라고 했었죠. 뭐 선택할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우리는 이 중에서 그저 빈 프로젝트를 생성을 해서 작업을 시작할 것입니다. 그저 프로젝트라는 껍데기만 있을 뿐이지 그 안에 어떤 기본적인 내용들을 포함하지 않는 형태로 프로젝트를 만들어야지만 이번 학기 강의에서 다루는 예제들에 대한 프로그램을 작성할 수 있을 것이에요. 자, 따라서 빈 프로젝트 선택해주고 나서 다음 눌러주면 되는데, 이 화면에서는 현재 프로젝트를 어느 위치에 어떤 이름으로 만들 것이냐라는 것을 지정을 해주는 화면입니다. 따라서 이 위치 옆에 있는 찾아보기 버튼을 눌러서 우리 앞서서 작성을 했던 자신의 작업 폴더를 선택을 해주고 나서 폴더 선택 눌러주면 그 작업 폴더의 위치가 기록이 되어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뭐 직접 여기다 입력해도 되는데 뭐 굳이 번거롭게 할 필요 없이 찾아보기 버튼을 통해서 찾아보는 것이 간단하고 명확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이 위치에다가 프로젝트를 만들어라 라는 의미인데, 이 위치에 어떤 이름의 프로젝트를 만들 것인지를 첫 번째 란에다가 입력을 해주면 됩니다. 첫 번째 예제이니까 뭐 예를 들어서 first라는 이름의 프로젝트를 만들겠다라고 지정을 해주면 내가 지정한 작업 폴더 밑에 이 이름의 폴더가 하나 생성되어지고 그 안에 프로젝트 관련한 파일들이 저장이 되어지게 됩니다. 자, 아래쪽에 보면 솔루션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자, 솔루션이라는 것은 프로젝트들의 묶음인데, 자, 프로젝트라는 것은 하나의 실행 파일을 만드는 데 필요한 연관된 파일들의 묶음이다 라고 한다면 하나의 소프트웨어 패키지에는 또 여러 개의 실행 파일들이 존재할 수 있더라라는 거예요. 따라서 그런 각각의 실행 파일들을 위해서는 프로젝트를 작성할 필요가 있지만 그런 프로젝트들이 같이 연관되어진 한 덩어리의 소프트웨어 그룹을 나타낸다라고 한다면 역시 하나의 솔루션으로 묶어서 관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솔루션과 프로젝트를 따로 둘 수도 있는데, 학습 초기에는 솔루션 폴더를 따로 두는 것이 좀 복잡만 할 뿐 그다지 이득이 없어서 우리는 솔루션을 따로 지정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즉, 어, 퍼스트라는 이름의 솔루션이자 프로젝트인 그런 형태로 새 프로젝트를 작성하는 형태로 시작을 해봅시다. 자, 그래서 만들기 버튼 눌러주면 다음과 같은 화면을 살펴볼 수 있을 것이에요. 비주얼 스튜디오의 기본 화면이기는 하는데 이 비주얼 스튜디오를 통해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작성할 수 있다 보니까 사실상 이 메뉴 구성이나 화면 구성 같은 것들이 각각의 프로그램을 개발하기 좀 더 적합한 화면 구성들이 따로 있어요. 어, 그래서 우리는 그 기본 구성을 먼저 바꿔봅시다. 자, 도구 메뉴 밑에 설정 가져오기 및 내보내기 라는 메뉴 선택하고 어, 현재 설정을 다시 설정하겠다. 모두 다시 설정 선택하고 나서 다음, 현재 설정을 굳이 저장할 필요 없으면 아니요 눌러주고 다음, 그리고 나오는 화면에서 어떤 설정을 선택할 것인지를 지정을 할 수 있는데 이 중에서 우리는 Visual 씨 플러스 플러스라는 설정을 선택을 해주고 나서 마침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닫기 눌러주면 되겠죠. 자, 가장 큰 변화는 어, 아까는 오른쪽에 있었던 솔루션 탐색기라는 것이 왼쪽으로 배치되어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단지 그냥 솔루션 탐색기의 위치만 바뀐 건 아니에요. 뭐 창의 위치는 언제든지 마우스로 drag and drop해서 그 위치를 바꿀 수 있는데 창의 위치뿐만 아니라 뭐 메뉴 구성이나 또 메뉴 안에서 선택할 수 있는 각각의 항목들의 내용들이 조금씩 바뀐 것들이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기본 환경 설정을 Visual 씨 플러스 플러스 구성으로 바꿔놓고 시작하도록 해봅시다. 물론 이 작업은 매번 프로젝트를 만들 때마다 새로 해줘야 될 것은 아니고 여러분들이 이 구성을 다른 구성으로 변경하지 않는 이상은 지금 설정한 내용들이 계속 유지가 되어질 것이니까 새로 손댈 필요는 없을 거예요. 다만 학교 실습실과 같은 다른 컴퓨터에서 작업한다라고 했을 때 비주얼 스튜디오의 구성이 바뀌어 있으면 꼭 변경을 하고 시작하는 것으로 합시다. 참고적으로 어떤 작업을 수행하다 보니까 어떤 창을 닫아 버렸는데 그 창이 나타나지 않아서 어디서 찾아야 되느냐라고 생각될 때가 있을 거예요. 물론 이때에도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이 그저 도구 메뉴 밑에 설정을 다시 초기화해 준다라고 하면 언제든지 기본 설정 상태로 복원되어지는 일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다만 창의 배치만 초기화할 것이다 라고 한다면 굳이 설정 가져오기 및 내보내기를 통해서 전체 설정을 다 바꿀 필요 없이 창이라는 메뉴 밑에 창 레이아웃 다시 설정이라는 메뉴를 선택을 해주게 되어지면 각각의 서브 윈도우에 대한 배치만 초기화되어지는 일이 일어나서 좀 더 빠르고 편하게 창 배치를 재설정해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참고하기 바랍니다. 자, 더불어서 윈도우 탐색기를 한번 열어봅시다.
자, 현재 내가 지정한 작업 폴더 밑에 가보면 first라는 폴더가 하나 생성되어진 것을 볼 수 있죠. 자, 우리가 first라는 솔루션이자 프로젝트를 만들었고 그 폴더가 만들어진 것이다 생각해 주면 되겠어요. 그리고 그 안에 기본적인 파일들 몇 가지가 저장되어 있는데 가장 위쪽에 있는 first 점 에스엘엔이라는 것이 바로 이 솔루션에 대한 정보를 담고 있는 그런 파일이 될 것이에요. 따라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현재 작업한 내용들을 다시 불러들이고자 한다라고 한다면 이 솔루션 파일을 불러들이거나 혹은 솔루션 파일을 더블 클릭해주면 된다 정도만 참고해 보기 바랍니다. 나머지는 프로젝트에 대한 정보들인데 세부적인 내용들을 지금 우리가 알 필요는 없을 것이고 그 밖에 뭐 소스 파일 같은 것들을 따로 갖고 있지는 않는 그런 빈 프로젝트이다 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자, 따라서 현재 솔루션에다가 소스 파일을 하나 추가를 해 봅시다. 현재 프로젝트 이름 선택한 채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추가하기를 새 항목을 추가하겠다 선택을 해주게 되면 어떤 파일을 현재 프로젝트에 추가할 것인지를 선택할 수 있는 대화 상자가 나타납니다. 자, 이 중에서 우리는 C 소스 파일을 추가해 줘야 되는데 공교롭게도 이 Visual 씨 플러스 플러스에서는 명시적으로 C 소스 파일을 추가할 수 있는 기능은 없어요. 자, 다만 C 소스 파일과 C++ 소스 파일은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C++ 소스 파일을 추가할 수 있도록 선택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아래쪽에다가 적당한 소스 파일 이름을 써주면 되는데 뭐 예를 들어서 hello라고만 써주고 나서 추가하게 되어지면, 자, 현재 내가 추가하고자 하는 것은 C++ 소스 파일이다 보니까 hello 점 씨피피라는 파일이 추가가 되어져요. 자, 다만 이 Visual Studio 환경에서는 소스 파일의 확장자가 점 씨피피로 되어 있으면 C++ 문법대로 컴파일하게 되어지는 일들이 일어나서 사실 C 프로그래밍을 하는 우리 입장에서는 때에 따라서 문제가 발생되어질 수도 있어요. 따라서 명시적으로 아, 나는 C++ 소스 파일이 아니라 C 소스 파일을 추가하겠다라는 표현으로 점 씨라는 파일의 확장자를 분명하게 써줘야 된다라는 점 잊지 말기 바랍니다. 씨 플러스 플러스는 C 언어와 하위 호환성을 유지하고 있기는 하지만 C 언어보다 좀 더 엄격한 type checking을 진행하다 보니까 C 언어 컴파일 때는 문제가 발생되지 않는 것이 C++ 문법으로는 문제가 발생되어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굳이 불필요한 오류를 가지고서 씨름할 필요는 없을 것입니다. 프로젝트에 추가하는 소스 파일의 확장자를 반드시 점 씨로 지정을 하고 그리고 추가하기 버튼을 눌러줍시다. 자, 그러면 hello 점 씨라는 소스 파일이 추가된 것을 볼 수 있어요. 자, 탐색기 한번 가볼까요? 자, 아까와는 다르게 hello 점 씨라는 소스 파일이 하나 추가되어진 것을 볼 수 있죠.
자, 현재 추가되어진 소스 파일의 내용을 추가하기 위해서 이 오른쪽 부분의 편집창을 보면 현재 hello 점 씨라는 소스 파일이 열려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소스 코드들을 입력을 해볼 것인데 글자 크기가 좀 작으니까 글씨를 키워 봅시다. 요 아래쪽에 있는 보기 줌 배율을 바꿔볼 수도 있고 혹은 도구 메뉴 밑에 옵션이라고 눌러서 환경이라는 항목 밑에 글꼴 및 색이라는 항목 선택하고 현재 글씨 크기를 한 십육 정도로 해볼까요? 십육 정도 하고 글씨체는 우리 소스 코드에 많이 사용되어지는 고정폭 글꼴인 Consolas라는 글꼴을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확인 눌러주게 되어지면 이제 조금 더 커서가 커진 것을 볼 수 있죠. 자, 여기에다가 다음과 같이 코드를 한번 입력을 해봅시다. 현재 소스 코드를 입력을 하게 되어지면 상단에 hello 점 씨라는 소스 파일명 옆에 별 표시가 붙는 것을 볼 수 있죠. 자, 이 별 표시가 의미하는 것은 마지막으로 저장되어진 이후에 수정되어진 내용이 있다라는 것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즉, 현재 이 파일은 반드시 저장해줘야지만 현재 입력한 내용이 파일에 기록이 되어지고 이후 작업에 반영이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저장하기 버튼 눌러주면 별 표시가 없어지는 것을 볼 수 있을 것이에요. 자, 현재 first라는 솔루션에는 first라는 프로젝트가 하나 포함되어 있고 그 안에는 hello 점 씨라는 소스 파일이 연결되어 있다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다만 소스 파일이라는 것은 사람인 프로그래머가 알아볼 수 있는 내용으로 구성되어져 있고 이 소스 파일을 직접 컴퓨터가 해석해서 실행할 수는 없기 때문에 변환하는 과정이 필요하다라고 했어요. C 소스 파일을 변환하기 위해서는 컴파일러와 linker라는 프로그램에 의해서 하나의 실행 파일을 만드는 데 관여가 되어지는데 우리 비주얼 스튜디오에서 보면 Build 메뉴 밑에 컴파일이라는 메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자, 컴파일이라는 항목 선택을 해보면 현재 소스 코드를 기계어로 번역을 하고 그 결과로 하나의 오브젝트 파일이라는 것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역시 탐색기 가서 보면 현재 first라는 프로젝트 폴더 밑에 엑스 육십사라는 서브 폴더가 하나 생성됐네요. 그 안에 가보면 debug라는 폴더가, 다시 그 안에 가보면 hello 점 오비제이라는 현재 hello 점 씨라는 소스 코드를 기계어로 번역한 오브젝트 파일이 만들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다만 이 hello 점 오비제이라는 것은 현재 내가 작성한 이 소스 코드를 기계어로 번역한 것이고 이 소스 코드에서 사용하는 외부 모듈에 대한 정보들을 갖고 있지는 않아요. 따라서 저 자체만으로는 온전하게 실행할 수 있는 충분한 정보들을 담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이제 다른 모듈들, 다른 오브젝트 파일들과 같이 연결되어지는 과정들이 필요하고 그 과정은 바로 Build 메뉴 밑에 Build라는 항목을 선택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현재 구성 같은 경우에서는 솔루션 안에 하나의 프로젝트밖에 포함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뭐 사실 솔루션 build를 하나 혹은 프로젝트 build를 하나 동일한 효과를 갖게 될 것이에요. 다만 하나의 솔루션 안에 여러 개의 프로젝트가 있다라고 하면 이 아래쪽에 있는 프로젝트 이름을 가지고서 build하는 것은 특정 프로젝트만 build하는 것이고 솔루션 build는 그 솔루션에 포함되어진 모든 프로젝트를 다 build한다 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build 눌러주면 우리는 소위 링크라는 과정이 동반이 되어져서 하나의 실행 파일을 온전하게 생성해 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뭐 사실상 우리는 앞에서 build 메뉴 밑에 컴파일 과정을 수행을 하고 그리고 나서 build 메뉴 밑에 build라는 과정을 따로 나누어서 수행을 했는데 그렇게 두 단계 나눌 필요 없이 바로 소스 코드 작성한 후에 혹은 수정한 후에 build 메뉴 밑에 프로젝트 build라는 것을 선택을 해주면 저장이 안 되었으면 소스 코드 저장하고 또 컴파일이 안 되었으면 컴파일하고 그리고 build하고 해서 실행 파일을 만들어내는 데까지 전체 과정들이 다 한 번에 진행되어지기도 합니다. 어, 하나의 프로젝트를 구성하는 소스 파일이 여러 개 있다라고 했을 때 여러 개의 소스 파일 중에서 일부는 수정이 됐고 일부는 수정이 안 되어진 경우 그 모든 경우들을 다시 다 컴파일할 필요는 없겠죠. 따라서 각각의 소스 파일과 object 파일 또 실행 파일의 마지막 변경 시간들을 기반으로 해서 다시 컴파일할 부분만 컴파일 해주고 링크해 주어서 프로그램의 개발 속도를 더 빠르게 처리해주는 일도 수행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Visual Studio가 컴파일의 효율성을 조금 더 높이기 위해서 모든 소스 코드를 항상 다 전부 다 build하는 것이 아니다 보니까 현재 내가 작성한 소스 코드 중에 일부분이 바뀌었다라고 하면, 뭐 예를 들어서 요 열한 번째 줄만 바뀌었다라고 한다면 컴파일하는 동안에 나머지 부분들은 바뀐 것이 없으니까 열한 번째 줄에 있는 내용만 기계어로 다시 바꿔주면 되잖아요. 자, 이렇게 기존에 있는 결과에서 변경된 내용의 결과만 교체해서 삽입하는 형태로 효율성을 좀 증대시키고는 있습니다. 뭐 지금처럼 소스 코드의 길이가 짧을 땐 상관이 없는데 뭐 몇천 라인, 몇만 라인 정도 되어진다라고 하면 컴파일 시간들이 굉장히 차이가 날 수 있잖아요. 자, 그런데 어, 때에 따라서 우리가 현재 소스 코드의 전체적인 내용을 많이 바꾸게 되어지면 이 Visual Studio 컴파일러가 기존의 소스 코드와의 상관관계를 비교해서 수정된 부분만 대체 삽입하는 작업을 수행하다 보니까 때때로 이전에 작업했던 내용의 잔재가 남아있는 경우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쉽게 얘기해서 아, 컴파일했는데 오류가 발생을 했고 그 오류가 현재 소스 코드에는 없는 부분에 대한 오류가 발생되어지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기존의 내용 다 무시하고 새로 컴파일해라 라는 의미로 build 메뉴 밑에 다시 build라는 메뉴를 선택을 해볼 수 있어요.
어, 그냥 build라는 것은 마지막 build한 결과에서 수정된 부분만 찾아서 좀 더 빠르게 build하는 것이고, 다시 build라는 것은 기존에 컴파일한 내용이 있다 하더라도 그것을 다 지워버리고 모든 부분들을 처음부터 다시 build해주는 그런 과정이다 라는 거예요. 다시 build가 build보다 시간은 조금 더 걸릴 수 있다 하더라도 온전하게 깨끗하게 build할 수 있는 여지가 있을 수 있다라는 점 참고해 두기 바랍니다. 뭐 물론 우리 수준에서는 build를 하나 다시 build를 하나 그렇게 큰 차이는 없을 거예요. 다시 탐색기에 가보면 현재 first라는 폴더 밑에 아까 hello 점 오비제이라는 파일이 있었던 debug 폴더 밑에 가보니까 first 점 이엑스이라는 실행 파일이 만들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실행 파일은 프로젝트 이름과 같은 이름의 실행 파일이 생성되어지는데 이 파일 한번 실행해 봅시다. 파일 탐색기에서 마우스로 더블 클릭해서 실행을 해보니 어떻게 됐어요? 뭔가 깜빡하고 없어졌죠. 프로그램이 실행되어지고 결과가 화면에 출력되어지고 프로그램이 끝나버리니까 창이 닫혀져 버린 거예요. 일반적인 윈도우 프로그램과 다르게 우리가 작성하는 프로그램은 텍스트 기반의 입출력을 할 수 있는 그런 간단한 형태의 프로그램이고, 그러다 보니 프로그램이 끝난 다음에 창의 유지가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프로그램의 수행 결과를 확인해 보고자 한다라고 하면 어떻게 해줘야 하냐면, 별도로 우리는 검색창에다가 씨엠디라고 입력을 해보면 명령 프롬프트라는 것이 나오죠. 이 명령 프롬프트라는 창에다가 현재 first 점 이엑스이라는 실행 파일을 마우스 왼쪽 버튼으로 drag and drop 해서 갖다 놓으면 어느 경로에 있는 어떤 파일이다 라는 것이 명시적으로 나타나게 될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이 프로그램을 실행시켜라 라는 의미로 엔터 쳐주게 되어지면 현재 프로그램에서 작성한 내용이 처리가 되어져서 그 결과가 화면에 출력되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 이 프로그램은 Hello World라는 내용과 Good Job이라는 내용을 화면에 출력해주는 그런 간단한 프로그램이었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자, 다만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실행할 때마다 매번 이렇게 실행 파일을 찾아서 일일이 명령 프롬프트 상에 실행하도록 하는 것은 무척 번거로운 일이 되어버리고 말겠죠. 따라서 우리 비주얼 스튜디오에서는 프로그램을 작성하고 컴파일하고 링크하는 과정뿐만 아니라 실행하는 일도 같이 처리할 수 있도록 해주는 기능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debug 메뉴 밑에 디버그하지 않고 시작이라는 메뉴가 있는데, 자, 디버그하지 않고 시작이라는 메뉴를 선택해주게 되어지면 프로그램이 실행되어지고 그 실행 결과가 나오고 그리고 끝난다라는 거예요.
자, 다만 아까 실행했던 결과와 비교해보면 아까는 good job까지만 수행이 되어지고 나서 프로그램이 끝났는데 지금은 뭔가 다른 내용들이 주저리 주저리 출력이 되고 있죠. Debug console이라고 불려지는 이 실행 결과 창이 프로그램이 끝났다라고 해서 즉각적으로 닫아지는 것이 아니라 아, 프로그램이 잘 끝났다, 그리고 너가 출력 결과를 다 확인했으면 그때 가서 아무 키나 눌러주면 창을 닫도록 하겠다라는 안내 메시지가 추가적으로 부여된 것입니다. 요 두 줄에 대한 내용은 내 프로그램에서 출력하는 것이 아니라 비주얼 스튜디오의 launcher 기능, 즉 실행 파일을 실행하는 기능에서 사용자가 실행 결과를 확인해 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제시되어지는 그런 부가적인 정보에 불과하다라는 점 확인해 두기 바랍니다. 그래서 뭐 아무 키나 눌러주면 창이 닫혀지는 것을 볼 수 있죠. 물론 명령 프롬프트는 명령 프롬프트 자체를 종료해주면 될 것입니다. 자, 이렇게 새로운 프로젝트 만들고 소스 코드 작성한 후에 컴파일 링크하고 실행하는 과정까지 처리를 끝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우리가 다른 프로그램을 개발하고자 한다 라고 한다면 어떻게 할 것이냐. 자, 아까 얘기했듯이 하나의 프로젝트는 하나의 실행 파일을 만드는 데 사용되어진다 라고 했었죠. 이 first라는 프로젝트는 화면에 이런 내용들을 출력하는 일에 사용되어진다 라는 거예요. 어, 다른 내용을 처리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필요하다? 음, 다른 프로젝트를 만들어서 처리해줘야 한다라는 것을 꼭 기억해 둡시다. 여기에다가 소스 파일만 추가하면 되는 것이 아니에요. 자, 따라서 파일 메뉴 밑에 솔루션 닫기를 통해서 현재 작업하고 있는 솔루션을 닫아주고, 그러면 우리 비주얼 스튜디오 제일 처음에 실행했던 그 화면이 나오죠. 그 화면에서 다시 새로운 프로젝트 만들기 해서 진행하거나 혹은 기존에 있는 프로젝트를 열어서 처리를 진행해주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최근에 사용했던 프로젝트는 요 옆에 그 history가 나타나서 단순히 이 부분을 선택해서 실행해 볼 수도 있을 거예요. 자, 메뉴를 통해서 선택을 해볼까요? 뭐 솔루션 열기 눌러서 작업 폴더 찾아가고 그 작업 폴더에 first라는 프로젝트에 솔루션 파일을 선택해주고 나서 열기 눌러주게 되면 마지막에 작업했던 그 솔루션이 표시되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 물론 더 간단하게는 완전히 종료해 볼게요. 그저 first라는 프로젝트 폴더 안에서 first 점 에스엘엔이라는 파일을 더블 클릭해 주게 되면, 나 같은 경우에는 이 시스템에 Visual Studio가 두 가지 버전이 있어서 선택창이 나타나는데 한 가지 버전밖에 설치되어 있지 않은 여러분들은 Visual Studio 이천이십이가 바로 자동으로 실행이 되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역시 마지막에 작업했던 내용이 불러들여지게 되는 것이고, 마치 여러분들이 워드 프로세서를 통해서 문서를 편집하는 것처럼 수정사항이 있으면 다시 수정하고 또 컴파일 링크하고 그리고 실행해보고 하는 작업들을 수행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학기 초반에 새로운 예제를 하나 작성할 때마다 프로젝트를 매번 새로 만드는 것이 다소간 좀 번거롭게 느껴질 수 있을 거예요. 아, 그래도 한 몇 번은 새로 프로젝트를 만들어서 작업을 수행을 해보도록 하고, 혹시 나는 프로젝트는 그대로 두고 소스 파일만 교체해 가면서 처리해 보겠다라고 한다면 어, 기본적으로 하나의 프로젝트는 하나의 실행 파일을 만드는 데 필요한 소스 파일만 포함되고 있어야 돼요. 따라서 현재 hello 점 씨를 제거하고 다른 소스 파일로 교체하겠다라고 하면 먼저 hello 점 씨를 선택하고 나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제거하기 선택을 해주면 어, 현재 제거와 삭제라는 메뉴가 있어요. 삭제는 아예 파일 시스템에서 해당하는 파일을 영구적으로 지우는 작업까지만 하는 것이고, 제거는 그냥 프로젝트에서 연결을 끊는 작업만 수행을 합니다. 제거 눌러보면 현재 first라는 프로젝트에 연결된 소스 파일이 없죠. 하지만 프로젝트 폴더에 가보면 hello 점 씨가 남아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hello 점 씨가 아니라 다른 소스 파일을 추가하고자 한다라고 하면 현재 프로젝트는 놔둔 채로 다시 프로젝트에서 추가하기를 새 항목 눌러서 새로운 C 소스 파일을 추가해줘도 좋겠고, 혹은 추가하기를 기존 항목을 선택해서 기존에 작성했던 소스를 다시 프로젝트에 추가할 수도 있다라는 점 참고해 두기 바랍니다. 특히 이렇게 프로젝트의 내용이 전면적으로 굉장히 많은 부분 바뀌어지거나 교체되어진다라고 한다면 반드시 빌드할 때 다시 빌드를 선택하는 것이 좀 더 안전한 선택이 될 수 있다라는 점도 꼭 기억해 둘 수 있기 바랍니다. 학교 실습실을 통해서 실습할 수 있는 환경만 얻기에는 다소 부족함이 있을 거예요. 어, 따라서 여러분들이 즐겨 사용할 수 있는 컴퓨터에 개발 환경을 구축해 놓고 이번 학기 동안 자주 이용을 해주면서 프로그래밍에 좀 더 익숙해질 수 있기 바랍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는 본격적으로 하나의 프로그램을 구성하고 있는 기본적인 골격과 문법 사항들을 하나씩 배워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예, 수고했습니다.